어,
이쪽에도 있는데?
해안가에서 맞았나 내가? 나 왜 죽는데
어, 그럴 거야. 해안가 소리였다.
오른쪽에 소리 나는데.
그럼, 아이씨, 안 되겠다, 1호.
이거 못 살리겠네. 이거 밥 먹어라.
아, 뛰어야겠다.
1호 약 있니?
응.
아, 저 왼쪽에 있지, 왼쪽. 와. 왼쪽. 어, 씨. 나 살려줘,
존나 튀네.
형훈아, 나 살려줘. 형훈아. 저 2층 집 위에.
야, 2층, 2층 집, 2층 집.
2층 집 위에.
와, 연막
폭, 폭, 폭.
야, 그 길옆 길가 길 건너편
폭 갔다. 길 건너편 확인. 길 건너편 쪽에 있어요.
오면 더 온다.
오토바이.
나 죽겠는데?
멈췄다.
빠경 앞에.
뭔데, 뭐 한 거지, 마?
아, 빵 나이스. 야, 왼쪽 돌았디, 영호. 우리 왼쪽 집 쪽으로 들어갔음.
어?
조심해래.
가변세가 되는구나. 개꿀잼이네.
참교육 해라, 참교육.
아, 이게 안 맞아? 8배인데, 씨발. 턱을 날렸는데. 저 오른쪽에도 있네, 뭐고.
차 어그로 존나 끌었네. <laughs> 차 터질 거야.
개꿀.
그냥 우리 자리만 지키면 된다, 자리만. 아, 근데 저쪽으로 가야 되네. 아.